제이디씨가 여보록 소보록 참 하는 일이 많습니다. 제가 오늘 찾아온 곳은 이 제주적인 가치를 기반으로 해서 경제적 가치와 또 사회적 가치를 공통으로 창출하고 있는 기업, 그런 사회적 경제 조직을 지원하는 사업의 일환으로 열심히 또 일하고 있는 한 회사를 제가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야, 이 제주도의 그 청정한 자연을 가지고 이 제주만의 제품을 만드는 네, 푸른콩 방주에 왔습니다.
예.
일단 그 우리 회사 소개를 좀 간단히 해주신다면.
저희는 제주 토종자원과 제주 전통문화를 가지고 어, 그걸 지켜나가기, 지켜나가기 위해서 상품화를 하면서 어, 제주도의 어떤 다양성을 지켜나가고 있는 회사입니다.
네. 네.
예, 요게 지금 저희 푸른 콩입니다.
네.
뭐 그냥 겉이 푸르른 색깔이고 이게 다 익은 상태인데 푸르른 색깔이지만은 이게 다 익은 상태여서 푸른 콩이라고 하고 있고, 예, 그다음 모양이 약간 달걀처럼 동글동글 이제 약간 좀 이렇게 타원이어서 푸른 독새기 콩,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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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거를 장을 만드니까 그걸로 여기서는 장콩이라고 부릅니다.
네네네. 예, 예. 네네네. 아, 푸른 독새기 콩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네. 네. 아, 장을 만드는 콩이니까 그냥 장콩이다.
예, 예, 제주도 혹시 콩잎 좋아합니까?
제주도에서는 옛날에 그렇게 부르는. 콩잎 좋아. 참.
아이고, 그 콩잎,
콩잎에 그 저 보리밥에 이걸 딱 해가지고 젓갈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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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고 장도 넣을 땐 놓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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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놔가지고 그걸 싸먹어. 하하.
그때 토다 먹는 콩섭이, 예, 이 푸른 콩섭이다.
토다먹는 <laughs> 콩 바로 이 콩. 아하.
예.
콩의 종류가 많을 텐데 요 순수한 이 콩을 계속 지켜가는 것도 이게 보통 일이 아닐 텐데 말이죠.
예. 콩을 원래 그대로 지키기 위해서 바로 여기에서 저희가 그 채종포를 조성해서 한 이십여 년쯤 계속 종자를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네. 네. 제주의 그 푸른 콩을 가지고 장을 담그는 그 원래 기술의 원천은 어머니에게
예. 저희 어머님이 어, 저희 그 저희 외증조모님에게 이제 어릴 때부터 이제 까난 뭐 이제 갓 여섯 일곱 살 때부터 배웠던, 예, 그런 것들을 가지고 이렇게 담던 것들이 세월이 지나서 보니까 저희들이 다른 데랑 비교하고 문헌을 보다 보니까 아, 이게 제주의 독특한 자원이구나.
배웠던 거를
장문화의 다양성을 풍부하게 해주는 그런 것을 잘 지키는 곳이라고 해서 저희 어머님은 이제 국가 대한민국 식품명인도 되셨고, 또 제주도청에서는 또 아, 이게 제주도의 중요한 전, 어, 문화구나 그래서 제주 푸른콩 된장을 향토 음식으로 지정을 하고 전 세계가 지켜야 하는, 예, 지켜야 하는 소중한 음식 문화 자원, 그 맛의 방주라는 프로젝트를 하는데 그 맛의 방주 프로젝트를 우리나라에서 처음 시작할 때 어, 제주 푸른콩장이 첫 번째로 거기에 올라가게 됩니다.
예. 네네네.
제일 호로. 예.
그만큼 그 소중함을 인정해줬다는 뜻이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 제이디씨의 그 사회적 경제조직 지원 사업.
예, 경제조직 지원사업 제이 기. 예.
아, 이기.
예.
그래서 탄생한 게 이거, 이 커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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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분들이 오셔서 사실은 요즘 기후 변화가 심각하지 않습니까?
아, 그러시구나. 그렇죠.
삼 년간 흉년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장을 못 담고.
여름장을 다 못 담아.
어.
그러면 우리는 이 사업을 이제 지키고 싶어도 지키지, 지킬 수가 없는 거죠.
지킬 수가 없죠.
그래서 그분들이 또다시 그러면은 이런 것들을 지키기 위해서 또다시 이렇게 어, 지킬 수 있는 중요한 사업들을 같이 하고, 예, 새로운 아이템을 하자.
새로운 아이템을 접목해서 할 수 있는 것.
예. 그리고 저희가 이 지역에서 이런 좋은 종자로 장을 담고 있듯이 또 전 세계 어느 지역에선가는 또 좋은 그 지역의 좋은 커피로, 커피콩으로 이렇게 그걸 지켜나간 분들도 있으니까 나중에 이제 이렇게 커피를 잘 만들고 그런 분들하고 국제적으로도 연대하고 이런 일들을 하면 좋겠다.
네.
그럼으로 말미암아 우리 제주도의 푸른콩, 제주 푸른콩장을 지켜나가는 이제 든든한 버팀목이 된다라고 이제 컨설팅 해주시면서 도와주셔서 이렇게 제품을 만, 예, 이렇게 결과물이 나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음. 결과물이 나와 있습니다. 새로운 아이템을 가지고 이 회사는 계속 명맥을 유지할 수 있도록.
예, 예. 예, 저희 회사가 명맥을 유지한다는 것은 결국 제주도의 중요한 이제 토종자원 그리고 전통 문화를 지켜나가는 것이 된다.
조상부터 이어져 온 이 기술은 앞으로 이제 또 우리 후손에게도 물려줘야 할 테고, 앞으로의 뭐 계획 또는 뭐 앞으로의 꿈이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으신지.
예. 예, 차조, 예, 그다음 매조 이런 것들 제주도에 다 없어졌습니다. 그런 것들을 씨앗들을 발굴해서 이제 그 몇 년 전의 씨앗들을 지금 되새기고 되, 다시 살려내고 확장시키고 이런 일들로 농부들 그다음에 그걸 만드시는 분들하고 연대해서 그분들도 같이 해나가고, 그래서 저 혼자만이 아니라 저희가 해서 의미 있다고 한 일들을 더 이렇게 확산시키는 일을 하면서 제주도의 생명 문화 다양성을 더욱더 지켜나가려고 노력하고 해보겠습니다.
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런 분들의 또 노력이 있기 때문에 제주만의 독특한 문화와 전통은 이어져 나갈 수밖에 없는 것이다. 저는 그 생각이 들거든요.
예. 아유, 고맙습니다.
네.
예.
앞으로도 그런 노력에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꿋꿋이 지켜나가기를 다시 한번 기원드리겠습니다.